자, 오늘 말씀은 창조의 목적, 창조의 목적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사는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인생의 방향을 잡아주는 이 세 가지 근원적인 질문이 있다라고 합니다. 아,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왜 이 세상을 살아가는지를 아는 것이 바로 가치 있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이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지요. 나는 누구일까요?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라고 말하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합독합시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는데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죠. 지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할 때 이 형상이라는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첼렘이라는 단어예요. 이 첼렘이라는 단어는 닮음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 이 얘기는 하나님의 닮을 꼴로 지었다라는 말이죠. 이 첼렘의 닮을 꼴이란 겉으로 드러난 모양이 아니라 질적인, 내적인 닮을 꼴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 이 얘기는 하나님의 내적인 모습, 그렇죠? 질적인 모습으로 닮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과 어떤 닮을 꼴의 형상대로 지었나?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 우리를 지었다라는 것이에요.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다 같이 볼까요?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신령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이 신성한이라는 헬라어 원어를 보면 데이오스라는 단어인데 신의, 하나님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 이것은 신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질적, 내적인 닮을 꼴의 형상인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 지어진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랑, 공의, 거룩함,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겠죠. 여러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의 형상은 인간이 창조시 부여받은 영적 특질들로 되어 있으며 이 특질들을 참지식과 의와 거룩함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말했어요. 인간의 형상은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주신 영적인 특질로서 참 지식과 의와 거룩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참 지식은 하나님이 가지신 지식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가지고 계시죠. 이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다 같이 합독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아멘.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의 마음은 사랑하는 법을 배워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할 때 누구한테 배웠습니까? 그렇지 않죠. 내가 아, 이 사람을 사랑할 때에 학교 가서 공부하고 배워가지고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것은 우리 안에 이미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뉴스를 통해서 어떤 올바르지 못하고 어떤 불의한 소식을 보고 있으면 눈살이 찌푸러지고 마음이 편치 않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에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의 성품, 공의의 성품, 거룩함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으로 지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질적으로 내적으로 닮을 꼴의 형상인 사랑과 공의와 거룩함 같은 이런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가 지었다라는 것이죠. 참 요즘 뉴스를 보면 야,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그런 뉴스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는 것 같죠. 얼마 전에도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고되었는데, 계모가 어린아이를 가방에 집어넣어서 사망에 이르게 한 뉴스도 나왔고, 계부가 이 뜨거운 프라이팬을 갖다가 손가락을 막 지져가지고 지문이 없어질 정도로 학대했다라는 이런 뉴스.
여러분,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그런 얘기를 들으면, 그런 뉴스를 보면 아무런 감정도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는 사람은 없죠. 그것을 보면서 야, 세상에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어린아이를 어떻게, 어, 어린아이한테 그렇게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라고 막 안타까워하며 애통하고 가슴 아픈 마음을 가지게 되죠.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닮을 꼴의 형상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사랑의 성품을 안에 우리 안에 넣어놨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것을 보면서 막 가슴 아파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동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동물들은 어떤 어, 누군가가 뭐 큰 아픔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그걸 보면서 막 안타까워하거나 눈물 흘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근데 사람은 다르죠. 사람은 여러분, 힘이 없어서 학대를 당하고 어떤 협박과 폭행을 당하고 어떤 이 가해자에 대한 어떤 분노의 마음이 들기도 하고 때론 피해자에 대해서는 막 안타까운 마음과 불쌍한 마음, 동정의 마음이 들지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질적과 내적인 닮을 꼴의 형상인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또 둘째로 우리를 하나님과 어떤 닮을 꼴의 형상으로 지으셨나? 하나님의 권능을 따라 우리를 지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이렇게 말씀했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볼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리라. 아멘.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셨어요. 여러분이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고 말씀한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다스리는 권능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는 곧 하나님의 권능을 따라서 우리를 하나님의 권능이 있는 존재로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권능을 가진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이에요. 대표적인 복음주의 신학자이고 베스트셀러 작가인 제임스 패커는 하나님은 땅에서 지배권을 행사하도록 인간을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는데 지배권을 행사하도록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죠. 이는 곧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다스리는 권능을 따라서 우리를 권능 있는 존재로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권능에 따라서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때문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볼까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이긴 능력, 세상을 이길 권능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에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난관을 이길 권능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다 같이 볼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얘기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잘 보세요. 권세를 주실 것이다 이게 아니에요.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그러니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권세가 없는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권세가 이미 있어요. 여기서 이 권세라는 헬라어 원어가 보면 엑수시아라는 단어인데 능력, 권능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과 권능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 속에 있는 거죠. 이미 우리 안에 그런 권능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가진 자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어떤 가수나 배우나 뭐 운동선수 이러면 그 자녀들도 어떻습니까? 자녀들도 배우가 되는 자녀가 있고요. 또 가수가 되고 운동선수가 되는, 그대로 물려받아가지고 같이 그 일을 하는 이 자녀들이 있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녀가 부모에게 있는 재능을 유전적으로 이렇게 물려받은 거죠. 어렸을 때부터 또 부모님이 하는 그것을 계속 보고 자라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런 유전적인 능력이 있어서 아주 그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처럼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가 지음받음이 이와 같아요. 하나님의 닮을 꼴의 형상인 하나님의 권능을 따라서 우리를 하나님의 권능 있는 존재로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닮을 꼴로 하나님의 권능을 따라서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을 따라 우리를 권능 있는 존재로 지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닮을 꼴로 지으셨는데 어떻게 지으셨냐? 여러분, 작품으로 지으셨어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 다 같이 볼까요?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여기서 이 만드신 바라고 할 때 만드시다라는 헬라 원어를 보면 포이에마, 이 뜻은 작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가 만드신 바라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작품으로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이 작품이라는 뜻의 포이에마라는 영어 poem이란 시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 시 한 편을 여러분 시를 쓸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를 쓸 때 그냥 한 편 싹 쓰고 끝납니까? 그러지 않죠. 한 편을 탁 쓰면 이거를 어떤 시 한 편을 쓰기 위해서 또 마음을 쏟고 심혈을 기울이고 시어를 고치고 다듬고 이걸 막, 막 반복을 해야 합니다. 많은 수고를 계속해서 한 편의 시가 탄생하게 되죠. 그 좋은 시가 뭐예요? 작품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처럼 작품은 마음을 쏟고 심혈을 기울여서 짓는 것이죠. 여러분, 작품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짓는 이의 마음이 쏟아지고 또 심혈을 기울이는 사랑이 그 작품 속에 들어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작품은 마음을 쏟고 사랑을 쏟아 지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심이 이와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실 때 마음을 쏟고 사랑을 쏟아서 하나님의 귀한 작품으로 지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를 그가 만드신 바라는 이제 영어 성경으로 보면 We are God's masterpiece라고 이렇게 해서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뜻이 무엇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하나님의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명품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에 최고의 작품으로 지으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이 걸작이라는 영어의 마스터피스는 단어가 이제 주인인 마스터와 pastor, 조각이라는 단어가 합성이 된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에 의해서 마치 조각가가 마음을 쏟아서 심혈을 기울여 어떤 이 평범한 나무를 막 조각칼로 막 반복해가지고 멋있는 조각 작품을 만들듯이 하나님이 마음을 쏟아서 심혈을 기울여 최고의 작품으로 지으셨다라는 것이.
자동차 하나를 만드는데 그 부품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 아십니까? 만 삼천 개가 들어간다. 만 삼천 개. 그런데 여러분, 인간의 몸을 만드는 데는요, 백조, 백조의 세포 조직이 있고요. 이십오조의 적혈구와 이백오십억 개의 백혈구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이런 인체, 신체, 세포 조직 하나하나가 다 모여가지고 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지으실 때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얼마나 귀하게. 그러니까 저는 참 이게 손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여러분 이게 쉬운 것 같죠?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왜요? 그 로봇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손가락 관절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게 어마어마한 기술이죠. 로봇 잘 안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정교하게 잘 만들었는지 싹 움직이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도 야, 대단하다. 근데 과학자들이 생각하면 이게 엄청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착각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존재는 대단하신 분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어떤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걸작품으로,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으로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수년 전에 유명한 화가인 고흐와 피카소의 작품이 도난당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막 세계 화랑이 막 발칵 뒤집어졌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비슷, 일반 그림과 뭐 비슷하게 보일지는 몰라도 고흐나 피카소의 작품이 엄청난 가치가 있죠. 그래서 뭐 수십억, 때로는 수백억까지 가는 그런 작품들이 있어요. 이 작품이라는 것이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으로 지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가치가 얼마나 할까? 이렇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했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복된 존재라고 말하고 있어요? 천하보다 귀한 존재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기에, 걸작품이기에 천하보다 귀한 존재, 너무나도 소중한 존귀한 존재다라는 것이에요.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 말씀 다 같이 볼까요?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손으로 지어진 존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진흙이고 하나님은 토기장이다. 여러분, 토기장이가 하나의 완성된 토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진흙 덩어리를 계속해서 빚죠. 아주 작품으로 만들기 위하여서 마음을 쏟고 사랑과 정성과 심혈을 기울여서 막 지지 않습니까? 하나의 완성된 토기를 만들기 위해 흙을 고르고 건조한 흙을 잘게 부수고 이 부순 흙을 물에 막 부어가지고 불순물은 가라앉게 하고 물은 빼고 또 흙을 잘 반죽하여 손으로 직접 토기를 빚는, 그리고 나서 이 토기에 아름다운 문양을 새기고 수천 도의 온도에서 굽고. 그럼 잘 보세요. 한 과정 한 과정마다 토기장이의 마음이 그 안에 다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마음을 쏟고 심혈을 기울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으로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하나님의 권능에 따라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최고의 작품으로 지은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 그러면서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으로 주신 목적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선한 일을 행하게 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이 선한 일이라고 할 때 선한이라는 헬라어 원어를 보면 아가도스라는 뜻인데 선한, 좋은, 훌륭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최고의 작품으로 지으신 그 목적이 좋은 일, 선한 일, 훌륭한 일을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죠.
프랑스의 역사학자요 사회학자이며 신학자인 자크 엘윌은 그의 책 뒤틀려진 기독교에서 실천 없는 기독교는 없, 실천 없는 기독교는 없다라고 말했어요. 실천 없는 기독교 무엇입니까? 선한 일, 좋은 일, 훌륭한 일을 행하지 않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진정한 기독교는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선한 일, 좋은 일, 훌륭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하나님의 권능을 따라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작품 되게 하신 이유가 결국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서, 훌륭한 일을 행해서 나아가기 위해서, 좋은 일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어요. 하나님과 닮을 꼴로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과 닮을 꼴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를 지으셨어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으로 지으셨습니다. 이런 최고의 작품으로 지으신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선한 일을 위하여, 좋은 일을 위하여, 훌륭한 일을 위하여 그 일을 추구하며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현상을 드러내는 인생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저와 여러분 모두 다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며 선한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